조심해주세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거 올려가지고 또 이상하게 이걸 막 이렇게 하니까, 야, 그래, 다 끄셔. 그래야 내가 이 노래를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, 예, 그런, 이건 맞아요. 이건 맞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는 다 말하는데 어제 어떤 분들이 많이 찍었어요. 그런 거 다른 사람 안 해주고 내 데다 딱 보내니까 그런 거는 괜찮은데. 아고, 저기 아나운서 왔어요. 난 못 말하겠어요.
아니, 저보다는 우리 이 여사님이 더
예, 가기 전에 어제 무대 연속으로 지금 유명한 노래를 하나 불러주려고 하는데.
좋으신 것 같아. 내가 박수. 아침부터 우리한테 힘을 주네 또.
예. 앙까이 곰니, 친구 곱니, 누가 누가 더 곱니.
친구가
친구 곱니, 앙까이 곱니, 누가 누가 더 곱니. 앙까이 없던 나, 여기 광고입니다. 친구와 같이 썩어지게 놀고요. 친구 없던 나 안까이와 같이 짓어 짓어 놀네. 안까이야 친구야 둘 중에서 하나 빨리 죽어라. 나는 너들 때문에 성신경문란이 온다. 친구 없던 나 안까이와 같이 짓어 짓어 놀네. 안까이야 친구야 둘 중에서 하나 빨리 죽어라. 조심해주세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거 올려가지고 또 이상하게 이걸 막 이렇게 하니까, 야, 그래, 다 끄셔. 그래야 내가 이 노래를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, 예, 그런, 이건 맞아요. 이건 맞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는 다 말하는데 어제 어떤 분들이 많이 찍었어요. 그런 거 다른 사람 안 해주고.
내가 박수. 아침부터 우리한테 힘을 주네 또.
예. 앙까이 곰니, 친구 곱니, 누가 누가 더 곱니.
친구가
친구 곱니, 앙까이 곱니, 누가 누가 더 곱니. 앙까이 없던 나, 여기 광고입니다. 친구와 같이 썩어지게 놀고요. 내 데다 딱 보내니까 그런 거는 괜찮은데. 아고, 저기 아나운서 왔어요. 난 못 말하겠어요.
아니, 저보다는 우리 이 여사님이 더.
예, 가기 전에 어제 무대 연속으로 지금 유명한 노래를 하나 불러주려고 하는데.
좋으신.